안녕하세요. 요가를 가르치고 있는 김혜영입니다. 어, 저희 견상 자세를 배웠을 때 제가 유연성이 필요한 이유들을 쫙 다 얘기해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어려운 자세를 도전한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저희 방금 보여드린 비둘기 자세를 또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 자세는 파킨슨 운동의 끝판왕, 그러니까 파킨슨 운동을 극복할 수 있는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처럼 완벽하게는 안 되더라도 또 가능한 만큼 같이 진행을 해보실 거고, 이 자세를 해내기 위해서 그 전에 풀어야 될 우리 근육들을 또 다른 자세로 한번 배워보면서 쭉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저희 매트 위에서 만나 주실 건데, 무릎을 바닥에 대고 있는 자세들이 조금 길게 있으셔가지고 무릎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릎 밑에 이렇게 수건을 이렇게 얹어서 조금 더 지탱을 해주시면 괜찮고요. 혹시 그게 준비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트를 접어서 두툼하게 매트 위에 무릎을 지탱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먼저 준비를 그대로 해주시면서 우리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먼저 보내시고 왼쪽 다리를 뒤로 이렇게 무릎을 바닥에 대고 만나주실 거예요. 여기서 우리 장요근을 늘리는 자세를 이전에 많이 배워보셨어요. 장요근이 이쪽에 있는 근육이라고 다 설명드렸고, 어, 이쪽 근육이 늘어나야지 저희 허리 통증부터 해서 골반 통증이 많이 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상태에서 장요근을 늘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오른쪽 다리 접어주시고 가능한 만큼 내 뒷다리 있죠? 왼쪽 뒷다리를 쭉 하고 뒤로 늘려볼 거예요. 손으로 바닥을 짚어가시면서 내 뒤에 있는 다리를 계속 늘리면 되고요. 이 정도밖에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대신에 이쪽 있는 오른쪽 다리, 반으로 접혀 있는 오른쪽 다리가 발 뒤꿈치랑 무릎이랑 일직선이 돼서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면 무릎 인대랑 그 근육들이 좀 많이 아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구십 도로 먼저 지탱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장요근을 쭉 늘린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그대로 저희 여기서 먼저 호흡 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오 초 진행하실 거고요. 자세를 저처럼 만들고 손을 살포시 위에 포구해 주시면 돼요.
어, 이것도 너무 힘들다고 생각이 되신 분들은 의자를 가지고 와셔서 의자를 앞으로 잡으면 되거든요. 어떻게 의자를 잡고 있어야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의자를 준비해 두었는데 어, 먼저 이렇게 해봤는데 비틀거리고 난 도저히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의자를 가지고 오셔서 손을 의자 위에 이렇게 얹어두세요. 그러면 균형이 비틀거리지 않고 조금 더 균형을 잘 잡아낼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근육을 늘리는 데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자, 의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의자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손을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오 초 호흡을 다섯 번 진행하면서 저희 한번 또 버텨볼게요. 자, 이쪽 근육이 놀라지 않도록 비둘기 자세를 하기 전에 풀어내는 과정이에요. 자, 호흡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 상태 그대로 손을 옆으로 쭉 뻗어서 위에서 만나고 내리고 요거를 저희 세 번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손 위로 올릴 수 있는 분들만 하시면 돼요. 힘드신 분들은 의자 잡고요. 자, 가능하신 분들 그대로 손 위에서 벌려서 쭉 뻗어주시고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으쓱 끌어내릴 거예요. 다시 그대로 내려주시고 다시 한 번만 더 올리고 손 다시 내리고 한 번 더 올리고 내려주실게요. 자, 이제 다리가 슬슬 아파오니까 다시 다리를 천천히 어, 무릎을 꿇어서 한 번만 아기 자세로 우리 쭉 하고 호흡을 내쉬어 볼게요. 자, 이마를 바닥에 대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휴식하는 시간 가지면 돼요. 우리 세 번만 호흡을 걸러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일어나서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한번 해보실 건데, 우리 아까 오른쪽 다리가 구, 아, 그 구십 도로 되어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왼쪽 다리 앞으로 이렇게 보내셔서 내 무릎이랑 뒤꿈치 일직선으로 맞춰주시고 내 손바닥 짚어내시면서, 아니면 우리 의자를 잡아내시면서 그대로 내 다리를 가능한 데까지 뒤로 쭉 하고 뻗어내실 거예요.
뻗어내시고 내 무릎은 바닥에 꾹 눌러내시고 무릎이 닿는 부분이 아프시면은 우리 수건을 갖다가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 천천히 배에 힘을 주고 그대로 허리, 척추를 펴내시면서 키 커진다는 느낌 똑같아요. 내 꼬리뼈부터 내 머리까지 일직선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앞쪽에 있는 오른쪽 장요근을 쭉 하고 늘려보실 거예요. 가능하신 분들은 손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앞에 있는 의자를 조금 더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지탱을 한번 해주실게요. 자, 근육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오 초 갈게요. 호흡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손 위로 쭉 하고 올려내실 건데 아까처럼 저희 양손을 옆으로 쭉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서 내 손이 귀 옆으로 올 수 있도록 만들어 내실 거예요. 자, 이것도 세 번만 해볼게요. 그대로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주시고 다시 내리고 한 번만 더 그대로 올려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손 내리면서 다리 바닥에 두시고 그대로 다리 쭉 뻗고 한번 앉아서 저희 다리 툭툭툭 털어내볼게요. 자, 아팠던 다리 다시 한번 툭툭 털어내시면서 혈액순환 조금 더 도와주시고요. 자, 저희 초창기 때 십이월 달에 이 자세를 배워보긴 했는데 조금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 번만 설명드려볼게요. 그대로 내 왼쪽 무릎을 가지고 오셔서 구부려 주실 거고 오른쪽 무릎 바로 옆에 발바닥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자, 똑같이 엉덩이는 바닥에 꼭 내려주신 상태에서 쭉 구부정돼 있지 않도록 척추 한번 펴주실 거고요. 저희 여기서 오른쪽 팔 있죠? 어, 내 구부려진 무릎 반대쪽 팔을 그대로 내 무릎 옆으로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시면서 허리를 쭉 하고 비틀어내 볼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팔꿈치가 무릎 옆으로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한데 그러신 분들은 내 손으로 그냥 무릎을 잡아내면서 이렇게 뒤로 시선을 본다고 생각하면서 척추를 한번 비틀어내 볼 거예요. 어, 일단 먼저 쉬운 동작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팔꿈치로 밀어서 가는 동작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 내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잡아내요. 왼쪽 손은 등 뒤로 가져가시면서 앞에 있는 가슴 근육을 쭉 늘린다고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대로 천천히 시선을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내 가슴을 활짝 펴면서 허리를 조금 비틀어낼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내 팔꿈치를 무릎 옆에 바깥쪽으로 더 내시면서 그대로 밀어서 시선을 조금 더 뒤로 비틀어내 볼게요. 자, 세 번만 우리 호흡을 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그대로 시선 정면으로 보셨다가 이제 반대쪽 갈 거예요. 왼쪽 무릎은 펴주실 거고요. 오른쪽 무릎은 구부려 주실게요. 자, 이번에도 발바닥이 내 무릎 옆으로 갈 수 있도록 위치해 주실 거고, 그대로 내 오른손은 등 뒤로 보내시고 왼손은 내 팔꿈치를 밀어서 무릎을 밀어서 이렇게 지탱해 주셔도 괜찮고, 힘드신 분들은 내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잡아낼게요. 자, 여기까지 하신 분들은 다시 천천히 뒤로 시선을 본다는 느낌으로 척추를 쭉 하고 옆으로 비틀어내 볼 거예요. 척추가 뒤로 빠지면 안 되고요. 척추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비틀어낸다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자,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이제 팔꿈치로 무릎 바깥쪽을 지탱해 가면서 그대로 조금 더 비틀어 볼게요. 자, 호흡도 세 번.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오시고 그대로 다리 쭉 뻗어주실 거예요. 저희 방금 장요근 풀었던 그 자세를 허리 비틀어 가면서 또 한 번만 배워볼게요. 자, 다시 천천히 앉아주시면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먼저 내어주실 거고 우리 왼쪽 다리 뒤로 먼저 보내볼게요. 발 뒤꿈치랑 무릎 일직선 맞춰주시면서 가능한 만큼만 더 왼쪽 다리 뒤로 보내실 거고요. 우리 아까 이쪽에 있는 근육을 조금 늘려놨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좀 덜 늘어나는 느낌? 조금 덜 아픈 느낌이 있을 거예요. 자, 그대로 조금 더 힘내서 다음 자세 진행해 볼게요. 똑같이 무릎 아팠던 분들은 우리 수건 대주실 거고요. 내 왼손 있죠? 구부린 오른쪽 무릎을 왼손을 지탱해 가면서 그대로 척추를 비틀어 볼 건데 여기도 똑같아요. 아까처럼 팔꿈치가 무릎을 닿을 수 있는 분들은 팔꿈치를 무릎 바깥쪽에 위치해 가면서 우리 시선을 뒤로 한번 바라보실 거고요. 이게 너무 힘든 분들은 손으로 무릎을 밀어가면서 그대로 진행을 하실 거예요. 내 오른손은 우리 바닥에 닿지 않으니까 내 무릎을 잡아내면서 시선만 뒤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조금 더 어렵게 가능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팔꿈치를 무릎에 잡아내면서 그대로 우리 손뼉이 마주친다고 해서 그대로 붙여볼게요. 이 상태에서 쭉 팔꿈치를 무릎으로 밀어내면서 시선 뒤로 바라보면서 척추 한번 비틀어내봐요.
여기는 호흡 세 번만 해볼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오셨다가, 자, 저희 여기서 손 바닥을 한번 짚어내 볼게요. 이게 힘드신 분들은 의자로 짚으셔도 괜찮고요. 너무 힘드신 분들은 이 과정 생략해도 괜찮아요. 손바닥에 짚을 수 있는 분들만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 손은 오른쪽 발바닥 옆에 둬서 어, 내 다리가 흔들리지 않게 한번 막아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내 왼쪽 손으로 우리 오른, 왼쪽 무릎을 구부리셔서 그대로 허벅지 안쪽으로 당겨와 볼 거예요. 이거는 도전하는 자세니까 힘드신 분들은 그냥 안 하셔도 괜찮고요. 조금 더 나는 많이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한 번만 해볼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왼쪽 무릎을 구부리는 것조차도 너무 어려울 거예요. 가능하신 분들은 왼쪽 무릎만 먼저 구부려 보시고요. 어, 조금 더 가능하고 허리 비틀기도 괜찮게 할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네, 왼쪽 손을 뒤로 보내서 우리 발등을 한번 잡아주실 거예요. 그렇게 되시면은 지금 이쪽에 있는 장요근부터 대퇴 근육까지 더 많이 늘어나면서 더 깊게 풀 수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우리 호흡을 두 번만 해볼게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가능하신 분들 조금 더 발 뒤꿈치랑 엉덩이랑 마주친다는 느낌으로 가져오시고, 힘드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세요. 다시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손이랑 발 내려놓으면서 우리 다리 바꿔서 갈게요. 자, 이번에 왼쪽 다리 앞으로 가지고 오실 거예요. 자, 똑같이 발 뒤꿈치랑 우리 무릎이랑 일직선 맞춰주시면서 손으로 바닥 짚으시면서 오른쪽 다리 가능한 만큼 뒤로 쭉 가고 보내보실 거예요. 자, 되셨으면 천천히 배에 힘주고 대퇴에 힘을 주고 일어나셔서 내 척추를 한번 또 비틀어 내볼게요. 자, 힘드신 분들은 손을 무릎을 잡고 그대로 뒤로 보면서 비틀어 내시고요. 가능하신 분들 내 오른쪽 팔꿈치로 왼쪽 무릎을 바깥쪽을 대어 내시면서 그대로 손 합장 가슴 앞에서 하고 시선은 뒤로 한번 보내볼 거예요. 자, 오늘은 정말 어려운 자세들만 계속 도전하고 있어요. 좀 힘들더라도 가능한 데까지 진행해 보시고 안 될 것 같으면 멈춰서 조금 호흡으로 내 몸을 가다듬고 계세요. 두 번만 호흡 더 진행. 하나, 둘, 다시 천천히 시선 정면으로 오셨다가 아까처럼 우리 한 번만 더 뒤에 있는 무릎까지 구부려 볼게요. 자, 가능하신 분들 왼쪽 손, 왼쪽 발바닥 손 옆에다가 이렇게 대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을 접으셔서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가지고 오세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내 손으로 발등을 잡아내면서 그대로 끌고 가지고 오실 거예요. 자, 호흡 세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다리 내어주시면서 내 손바닥 짚고요. 그 다음에 천천히 내 왼쪽 다리를 그대로 바닥 쪽으로 쭉 하고 내려주세요. 바닥으로 다 내려주신 상태로 내 오른쪽 다리도 이렇게 삐뚤게 떠 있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쭉 하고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요. 네, 오른쪽 다리 뒤로 쭉 보내시면서 내 왼쪽 다리는 전체적으로 바닥에 내려놓으셨어요. 오른쪽이 자꾸 아파서 뜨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어, 네, 오른쪽 골반 쪽을 바닥 쪽으로 조금 더 내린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내려주실 거고요. 손을 바닥을 짚어가시면서 내려왔다 갔다 내 다리를 조금 더 풀어내시면서 바닥 쪽으로 좀 더 끌어당긴다는 느낌을 조금 더 익혀볼게요. 왔다 갔다 한번 해보시고, 자, 여기까지 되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기다려 주셔도 되고요. 어, 아마 저랑 비둘기 자세를 한 번은 배워보셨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자, 아까처럼 우리 오른쪽 다리를 한번 이렇게 접어볼게요. 어, 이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만 가만히 계셔도 백 점 만점이에요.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만 무릎을 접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손으로 우리 팔꿈치로 내 발등을 가지고 오면서 끌어당길 거고요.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그대로 손 뒤로 깍지 끼면서 우리 살짝 척추를 비틀어 내볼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한테 바라진 않고요. 어, 그냥 혹시나 조금 더 완벽한 자세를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는 보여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이렇게까지가 비둘기 자세예요. 지금 내 대퇴 근육부터 해가지고 장요근까지 다 쭉 하고 늘어나는 자세고요. 척추까지 조금 더 비틀어내면서 가슴을 활짝 열 수 있는 자세거든요. 여기까지 못하더라도 지금 이 자세도 너무 훌륭하니까 여기서 만나도 괜찮아요. 어, 여기서 우리 세 번만 호흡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이제 다리를 바꿔서 가실 거예요. 뒤에 있는 오른쪽 다리 가지고 오시면서 무릎 접어서 앞쪽으로 보내주실 거고요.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뒤에 있는 다리를 쭉 가고 보내보실 거예요. 손으로 바닥을 계속 짚어가시면서 손목 무리하지 않게 조금씩 자, 자세를 변형해서 가시면 돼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내 오른쪽 다리는 바닥에 꾹 눌러내시고 왼쪽 다리가 이렇게 뜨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바닥 쪽으로 계속 눌러낸다는 느낌으로 우리 왔다 갔다 골반을 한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근육이 놀라지 않게 조금만 풀어내 볼게요. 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방금 풀어낸 이쪽 장요근 쪽부터 대퇴 근육까지 쭉 늘려내 보시면서 저희 여기서 한 번 더 호흡 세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왼쪽 무릎을 구부려 주실 거고요. 오른쪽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지탱을 해주신 다음에 왼쪽 손 뒤로 보내면서 내 팔꿈치로 무릎을 걸터서 가지고 와요. 이거 힘드신 분들은 내 손으로 발등을 가지고 오셔도 괜찮아요. 자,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로 내 발등을 이렇게 한번 걸어보세요. 자, 안 해도 괜찮아요. 도전하는 자세예요. 자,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내 오른쪽 손을 떼서 그대로 뒤로 보내시면서 손 깍지 껴주시고 가슴이 쭈그러들지 않도록 활짝 펴내면서 어깨랑 가슴 다 열어주시고 뒤에 있는 대퇴까지 더 늘려볼 거예요. 자, 이게 비둘기 자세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첫 번째 호흡 세 번 했던 자세도 진행을 하셨으면 너무 훌륭하니까 여기까지는 너무 과도하게 어, 욕심 안 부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시 천천히 손이랑 다리 풀고 우리 편안하게 앉아서 만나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근육이 다 늘어나고 너무너무 아팠던 자세들로만 제가 좀 구성이 된 것 같긴 한데, 어, 저희 비둘기 자세는 저희가 좀 배웠던 자세고, 그리고 장요근 늘리는 자세도 다 배웠던 자세긴 해요. 이거를 다 합쳐놓으니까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이 아마 드실 것 같거든요. 그래도 저희 앞쪽 근육을 다 장요근부터 대퇴근까지 다 풀어내셔야지 허리 통증까지도 완전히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계속 이 자세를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꾸준하게 도전을 해 주시면서 저랑 끝까지 같이 운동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오늘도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